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비콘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의 게임은 여러분들 추억의 앙빅. 제가 가끔 생방할 때도 하고 옛날에 자주 했었던, 진짜 5성을 한번 가보고 싶어가지고 진짜로 열심히 막 방송 끄고도, 그러니까 방송이라기보다는 이제 녹화 안 할 때도 막 3시간씩 6시간씩 막 했던 게임이거든요. 그 이후에 이제 좀 지나서 계속 못 깨고 있다가 어느 날 어렵게 깼거든요. 그때 그 선율을 아직도 잊지 못합니다. 자, 일단 제가 초기화를 해놓은 상태예요. 그래서 지금 그레이트 가이부터 별 1성부터 다시 하면 됩니다. 자, 일단은 이 게임은 이 노인이 아니죠. 이거 주인공인 비콘이 이제 이 아버지의 가업을 이어서 가는 겁니다. 자, 일단은 아버지가 지금 많이 늙으셨는데 저렇게 된 이유는 여기 오래 있으면 늙어요. 그리고 저는 이거의 공략을 이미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5성까지는 뭐 쉽게 갈 겁니다. 아마도요. 아마도요. 절 너무 믿지 마세요. 일단 한번 그냥 가볼게요. 가볼게. 아유, 너무 쉽지 이거. 이 부메랑이 오랜만이다. 버섯돌이 이거. 빠세. 이 버섯돌이 잡으면은 그거 주거든요. 이거 뭐냐, 부메랑 주거든요. 부메랑이 필요하긴 할 텐데 여기서. 후이차! 이거 원래 피할 수도 있거든요. 이제 전 못 피했고, 이거는 이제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스페이스바로 이제 이렇게 열어가지고, 예를 들면 막 오일이거든요, 이게. 업그레이드를 해가지고 철로 바꿀 수 있는 거예요. 전 근데 철보다 좋은 황금 갑옷을 끼고 있기 때문에 황금 갑옷을 끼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면 뭐 이제 나무 부메랑이 나왔다. 거기다가 이제 철을 끼우는 거지. 자, 여기서 이제 초보자분들이라면, 저도 원래 처음 할 때 일로 갔었거든요. 근데 여기로 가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소를 먼저 밟아주세요. 방금 못 밟았는데 바로 밟아주시고, 이제 모자는 아껴뒀다가 나중에 또 갑옷이 부서졌을 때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새가 있는데 새는 가볍게 밟아주고 쓱 갑니다. 자, 그리고 얘는 제 아들이에요. 예, Hey Dad, I found new home. 아들이 제 물건 훔쳐간 거예요, 이거. 그러니까 가차없이 여러분들 혼내줍시다. 아들 저 없어진 거 아니에요. 잠깐 어디 간 거예요, 어디 간 거. 자, 그리고 여기도 갑옷이 하나씩 있죠? 이런 것들을 많이 챙겨주시면 됩니다. 근데 이게 또 너무 챙기면, 아이템, 그러니까 내가 너무, 뭐 예를 들면 여러분들이 너무 잘해서 한 대도 안 맞았어. 그래서 아이템이 막 넘쳐. 그러면 아이템 막 버리거든요? 그러니까 조심하시고요. 자, 이렇게 제 갑옷이 부서졌죠? 다, 갑옷 다 챙깁시다. 이렇게 입어줘야 돼요. 저 황금 갑옷이 바로 부서지네?
원래 보통 바로 안 부서지는데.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 게임은 시간 제한이 있는 게임이에요. 그러니까 시간표가 나오진 않았지만 시간 제한이 있는 게임이에요. 왜냐면 빨리 안 깨면은 늙어 죽습니다. 그쵸? 그리고 위쪽이냐 밑에 쪽이냐인데, 밑에 쪽에는 상자가 있고 여기서 보통 양이 자주 나와요. 양이 자주 나와서 여러분들이라면 웬만하면은 위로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위에도 이제 그 모자를 낄 수 있거든요. 슥. 좋아요. 자, 일단 빨리 가주십니다. 자, 그리고 저 검 있죠? 잠깐만요. 나 할 일이 있어. 여기서 오일로 양으로 바꿔주자, 검을. 자, 맞아. 이건 별론데? 여기 항상 내가 못 올라갔거든? 여기 어떻게 올라가냐? 이 해피빈 콩 밟아주고, 이렇게 해주고, 슥슥 가지고, 이렇게 슥 가주면 됩니다. 자, 요 아래는 이제 이상한 원주민이 계신데, 무시하고, 여기로 점프해줘요. 원래 여기서 점프해주면 되거든요? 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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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오케이. 자, 그리고 제가 해피빈 떨구니까, 냅두고 버립니다. 원래 여기 더러워요. 원주민 완전 난리치고 난리치는데. 자, 그리고 쌍두마차는 이거 때리면 안 됩니다. 나 이제 기억났다. 살짝 기억 안 났었거든요? 이제 기억났다. 이런 것들은 이제 가볍게 여러분들이 컨트롤하면 피할 수 있고, 자, 이것도 타이밍 맞춰서 혓바닥에다 밟아주고 옆으로 가주시면 완벽합니다. 그리고 저 아저씨는 칼을 던지니까, 멀리서 죽여주고요. 자, 이 무기도 좋기 때문에, 이따가 오일을 발라줍시다. 얘는, 보통 이제 계속 끝까지 쫓아오는 애거든요. 쓱, 쓱, 그냥 알아서 터지게끔 기다려주고요. 자, 그리고 여기 고래 안에는 아이템 상자가 있어요. 저기 이제 저거에 그 뭐냐, 양에 닿으면은 여러분들 피가 다니까 조심하시고. 자, 여기서도 그냥 지나가주면 됩니다. 아저씨는 밟아주고요. 아이템을 얻을 수도 있으니까요. 자, 그리고 이 기사가 나오는데 얘도 랜스를 줄 수도 있거든요. 여기서 가볍게 밟아주시면 됩니다. 랜스를 안 줬네요. 그리고 원숭이 같은 애들 죽여주고요. 자, 그리고 W 쓰면 이제 방금 친절하게 나왔는데 저렇게 새가 나옵니다. 저 새를 이용해서 이제 여기 있는 뿅뿅이나 이런 것들을 이제 가볍게 처리해주면 돼요. 저 방금 이거 내가 이거 좀 많이 실수했고요. 위에 가서 저거 아이템을 먹을 수도 있었거든요. 그리고 얘 이 새가 저 따라다니는 새 있죠? 이 친구가 제 아이템을 먹어주기 때문에 아주 편한 친구입니다. 여기가 제일 어려운 구간이거든요. 나중에 2성 되면 더 어려워진단 말이지. 근데 1성이라 그냥 가면 됩니다. 다음에는 이제 몬스터나 이제 저 속도나 이런 것들이 빨라질 거예요. 그래서 많이 힘들어질 겁니다.
자, 여기가 좀 문제예요. 이 고블린이 진짜 밟아도 오히려 피가 달았던가? 그랬던 걸로 기억나요. 저기 저 이제 이상한 저 똥 뿌리는 애는 저를 변신시키니까, 닭으로 변신시키니까 조심하세요. 무시해주고 가시면 됩니다. 아, 이런 식으로 봐. 저 고블린이 이제 한 대씩 치고 간다고. 얘네는 딱히 이제 영향력이 없는 애라, 무시하면 되고, 야, 갑옷 없냐? 좋았어. 이거 끼자. 자, 무기를 바꿔줍시다. 자, 이제 보스거든요? 아이템을, 그리고 오른쪽에는 이걸 바꿔주는 거지. 자, 양쪽에 원거리 무기다. 자, 얘를 부수면 시작이 됩니다. 얘도 밟아 죽일 수 있어요. Oh, shit, oh, shit, oh yeah, oh yeah. 오, 오. 하, 오랜만에 첫승. 야, 너무 좀 불안하다, 근데? 할렐루야. 아버지의 숙원을 이뤘습니다. 여러분들 드디어. 자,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 이제 별 한 개를 깬 거예요. 별 한 개를 깬 거예요. 자, 그럼 이제 별 두 개가 됐죠? 별 두 개가 됐으니 이 별 두 개짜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별이 이제 점점 늘어나는 거예요. 별이 점점 늘어나면서 점점 난이도가 어려워지는 거죠. 그리고 이제 나오는 직업이 이제 아이고, 실수에 의한 여러분들 밟힘이었어요. 자, 일단은 점점 이제 더 어려워집니다. 이런 식으로 난이도가 올라가서 확, 확 힘들게 되거든요. 하지만 저 누굽니까? 비콘입니다. 아, 이거 여기서 이제 갑옷을 좀 여기 내려가서, 아, 자, 이러면은 이제 진짜 뭐 극한의 컨트롤이 아닌 이상 절대 못 깨거든요. 무기 버려요, 저거. 못 먹어요. 저 먹으러 가면 죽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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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쟤네끼리도 때릴 수 있기 때문에. 훗! 아, 갑옷이 있어야 되는데? 큰일 났다. 이거 좋은 상황이 아니야. 아, 이거 못 깨면 비콘의 자존심이 또 허락하지 못하는데? 자, 이 콩콩이가 좀 더 까다로워졌기 때문에.
제대로 한번 집중해서 해보도록 합시다. 다녀올게요, 아빠. 못 이룬 꿈을 제가 이루겠습니다. 자, 이번에도 또 달라졌죠? 몬스터들이 이제 여기 갑자기 생겼죠, 콩들이. 자, 이렇게 원숭이들이 지나가니까 조심하시고. 자, 여기서 쭉 타이밍 보고 뚝 밟아주면 됩니다. 그리고 포션을 얻었죠. 자, 스페이스바에서 이제 오일을 바르면 쓸 수 있다. 그 특성을 쓸 수 있다 라고 해놓은 거고요, 저 친구가. 슥! 가자. 점프? 아, 안 주네. 일로 중앙으로 내려가는 방법이 있는데, 이 물로 가는 게 훨씬 빠르기 때문에 빠르게 가는 거예요. 옛날에 이거 버그도 걸렸었던 거 기억나는데, 최근에 생방했을 때. 자, 이거는 이제 갑옷을 어차피, 안 달게 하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어요. 이거는 창이거든요. 검은색 그 물약을 쓰는 창이에요. 검은색 물약이 무엇이냐. 아주 최강의 물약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엄청 사기적인 물약이에요, 여기서. 아마 황금 이런 거 다음에, 황금 정도? 황금급 정도의 사기이기 때문에, 아주 사기급 무기라고 할 수 있죠. 검은색 갑옷 나왔다. 얘가 이제 두 번이나 부딪히면 부서지거든요. 그래서 약간 확실한 두 번이지. 아까 황금은 근접했을 때 부서졌잖아요. 얘는 두 번이면 됩니다. 자, 이렇게 이 아들을 감시하고 있는 녀석이 있죠? 얘 한번 뿌려주고. 아, 저것도 사기인데, 저거. 이거 할렐루야거든요? 저 성스러운 빛을 뿜으면서 빰빰 거리는 거거든요? 아, 보여드려야겠네. 아, 이거 또. 보여드리려 하다가 갑옷이 부서져 버렸어. 괜찮아요. 갑옷 새로 사면 돼요. 그리고 나무 갑옷으로 입혀놓으면 됩니다. 자, 특성 있는 갑옷들이 훨씬 좋아요. 자, 이렇게 새들이 돌진할 때? 돌진할 때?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자, 일단 갑옷이 완전 완벽하죠? 완벽한 지금 비콘 상태고요. 자, 이번에 한번 여러분들 위로 가볼게요. 자, 저렇게 방해하고 있죠? 뿜! 써주시면 부서집니다. 이 성스러운 빛이. 자, 그리고 여기는 모자가 있거든요? 여기서 극한 점프를 해주시면 갈 수 있어요. 극한 점프를 해주시면 갈 수 있어요. 여기는 헬멧이 있는 곳이고요. 자, 그리고 여기서 내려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바로 싹 가주면 여러분들 완벽하게 갈 수 있어요. 자, 무기는 있으면 좋은데 제가 지금 내려와 버렸네요. 자, 얘네들은 무시하고 가면 돼요. 무시해요, 무시해요. 그냥 무시해, 무시해. 자, 무시하고 해피비 무시하고, 아, 자, 검은색 갑옷이 달았어요. 검은색 갑옷 달았고, 양 한번 뿌려주고 뿅. 자, 그리고 저기 호랭이가 랭이호, 백호거든요. 이치 위에 있는 해피비는 무시하면 됩니다. 이렇게 그냥 가주면 없어져요. 자, 여기서 제가 봤을 때, 야야야.
창을 좀 껴야겠어요. 창을 좀 껴주고 이렇게 날려줍니다. 오! 자, 조심해 주시고. 상어 죽일까요? 오케이, 죽이고. 아, 두 번이나 날렸어, 근데. 좋아요. 근데 이 부메랑 안 좋아요. 이 부메랑이 벽에 부딪히면 막 호로록 되거든요? 아, 이것도 보여드려야겠네. 자, 이거 어떻게 되냐. 이러면 이렇게 앞으로 가요. 그래서 좋을 수도 있는데 안 좋을 수도 있다. 자, 그리고 이제 뭐 아까도 말했다시피 여러분들 이 알이 들고 있는 템에 따라 다르다 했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양을 뿌리는 녀석이 나와요. 이렇게. 그리고 양이 나옵니다. 양은 공격이 되고요. 뿜! 이렇게 뭉쳐있을 때 이렇게 써주면은 이 좋은 무기죠. 근데 이 보스한테 쓰는 게 오히려 좋을 텐데 좀 날렸다 이거. 자, 여기까지 쉽게 왔고. 자, 콩콩이 스카이 콩콩 무시해주고 갑니다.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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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갑옷 줘, 갑옷. 어? 신발 바로 깨졌어? 허허, 이거 이러면은 좀 많이 힘들어지거든요? 이러면은 잠깐만요. 이러면은 손에다 이거 끼고 갑옷이 없어요 지금. 갑옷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기서 진짜 신중해야 합니다. 자, 이렇게 가지고 얘네도 엇박으로 오기 때문에 이제 나중에 되면 점점 힘들어져. 자, 이렇게 콩콩이 무시해주시고 하시면 됩니다. 호잇! 안녕, 잘 있어? 자, 여긴 이제 고블린의 그 구역이죠. 아까도 보셨다시피 고블린이 진짜 굉장히 짜증나는 녀석이에요. 저 치킨 돼버렸고요. 호잇! 자, 고블린은 무시하고 이렇게 점프해주면 됩니다. 오, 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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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My 갑옷. 황금, 황금, 황금. 야, 무기 황금 껴. 두 개, 황금 두 개다, 야. 좋아요. 근데 하나 정도는 이제 근접 무기가 필요한데? 야, 모자에다 이거 쓰고, 근접 무기 없거든요? 또 바보 아저씨 머리. 다 바보 아저씨 머리. 자, 일단 왔어요, 보스. 자, 보스 구역에 저 녀석이 있는데. 자, 무시해주시고. 오, 좋아요. 됐어.
오늘은 2성까지 여러분들 여기. 자, 오늘의 앙빅 컨스트럭트 2. 아, 완전 여러분들 어렵게 깼네요. 한번 좀 우여곡절이 있었는데 그래도 뭐 나름 잘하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아, 자, 일단 오늘 여러분들 정말 오랜만에 했던 캠키고 앙빅 옛날 그 감성대로 한번 해봤는데요. 제가 옛날 거를 좀 찾아보다가 한번 옛날식대로 한번 해볼까? 라는 생각이 들어서 한번 해봤는데 오늘 정말 추억이 좀 있네요, 앙빅. 제가 그래도 이제는 앙빅을 좀 많이 아니까, 예전보다는 많이 아니까, 그때 비콘이 했던 그 행동 때문에 내가 이제 많이 습득됐으니까 그것 때문에 아주 편하게 했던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봤던 앙빅은 여기까지고요. 2성까지 한번 해봤고요. 다음에 만약 혹시나 반응이 좋거나 또 더 안 하신다면 제가 3성, 4성 한번 5성까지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여러분들 추억의 앙빅은 여기서 이만. 다음 추억 게임을 원하신다면 옛날에 비콘이 했던 게임 중에 저 이거 재밌었어요 하는 거 한번 댓글로 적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봐요, 여러분들. 안녕.